안녕하세요. 씽알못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저장해놨던 XingAPI login 점 엑스엘에스엠 파일을 이용을 해서 실제 서버 혹은 모의투자 서버에 로그인하는 그런 과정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메뉴 오른쪽 맨 끝에 있는 개발 도구에 Visual Basic이라는 아이콘을 눌러서 Visual Basic for Application, 즉 VBA 개발 환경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확인해야 될 게 있죠. 도구에 참조를 눌러서 이렇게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dataset 디엘엘과 세션 디엘엘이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엑셀에도 이렇게 체크가 되어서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과 같이 디스플레이가 되어야 돼요. 자, 확인을 누르고 만일 안 돼 있을 경우에는 찾아보기를 눌러서 두 개의 파일을 직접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처음 해야 될 일은 이 엑셀에 user 로그인을 위한 폼을 추가를 할 거예요. 왼쪽 상단에 왼쪽에서 두 번째에 보면은 사용자 정의 폼 삽입이라고 있는데 이 사용자 정의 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새로운 사용자 정의 폼이 하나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로그인하기 위한 대화 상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먼저 레이블을 하나, 라벨을 하나 추가를 할 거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첫 번째의 라벨에 자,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요거는 저희가 쓰질 않을 거니까 나중에 편집을 하러 들어가면 이것을 서버, 그리고 요거를 아이디, 그리고 이것을 패스워드, 네, 그리고 이것은 공인인증 패스워드, 네, 공인인증서 패스워드를 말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는 dropdown list, combo box라고 하는 dropdown list를 추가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추가를 해줄 것이고, 두 번째는 텍스트 상자, edit box라고 하는 텍스트 상자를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밀하게 위치를 조금 조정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V. 그래서 역시 위치 조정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버튼을 하나 추가를 할 거예요. 버튼을 추가를 할 거고요. 중앙에 위치를 조정하고, 그 다음에 라벨을 하나 더 추가를 할 거예요. 라벨을 오른쪽 구석에다가 이렇게 라벨을 하나 추가를 하고요. 위치를, 위치와 사이즈를 조정을 하시고 오른쪽에 이렇게 둡니다. 그리고 적절한 사이즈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user form에 이런 컨트롤들이 위치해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각각 컨트롤들의 이름을 알맞게 변경시켜 보도록 할게요. 프로그램에서 변수 이름으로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보시는 이 사용자 정의 폼은 user form이라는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user form 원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폼 Login, frm Login, frm Login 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combo box를 이름을 또 바꿔주고요. 서버니까 서버로, 그리고 첫 번째는 text box인데 아이디, 아이디를 위한 text box, 두 번째는 패스워드를 위한 text box, 세 번째는 공인인증, 즉 certification password를 위한 text box, 이렇게 만들도록 하고, 그리고 나서 해야 될 일이 있죠. 이 아이디와 패스워드, 공인인증 패스워드는 입력할 때 보이면 안 돼요. 그래서 패스워드 캐릭터 처리를 해주어야 하는데요. 이 edit box, 이거 text box를 누르시고 중간에 패스워드 캐릭터라고 하는 항목을 찾아서 거기에 별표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리고 나서 버튼을 편집을 좀 하겠습니다. 버튼이 Login 버튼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이름을 바꿔주고요. btn Login 이라는 객체 이름을 바꿔주시고, 이 앞에 표시되는 걸 캡션이라고 하는데요. 캡션을 Login 으로 변경을 하고요. 그러고 보니까 user form의 이름도 캡션도 보기 좋게 로그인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라벨은 로그인의 성공 여부를 여기에 기록해 놓을 거예요. Label success 라고 해주시고 캡션은 필요가 없습니다. 지워주시고, 그리고 얘는 안 보이게 할 거예요. 안 보이게 하고 유저 눈에 보이지 않도록 할 겁니다. 이유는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저장을 누른 후에 그 다음에 해줄 것은 실제로 이 서버 dropdown list 안에 실서버와 모의투자 서버를 등록시켜 줄 거고요. 그 다음에 로그인을 했을 때 Xing 에이피아이의 로그인 함수를 호출을 해서 실제 서버 혹은 모의투자 서버에 접속을 하는 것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먼저 폼 로그인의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코드 보기로 들어갑니다. 코드 보기로 들어가면 아까 실수로 눌렀던 어, 라벨 one click이 있는데 이건 필요 없어요. 지워주시고, 그리고 user form, user form, 자, user form이라는 건 이 폼 로그인의 이름이죠. 타입이죠. 타입을 중에 initialize 타입을 선택하시면은 이 user form이 가지고 있는 여러 이벤트들이 있는데요. 그 이벤트들 중에 initialize라고 하는 이벤트를 선택을 합니다. 클릭은 자동으로 나온 거니까 지워주고요. 안 쓸 거니까. 자, initialize를 호출을 하게 됩니다. 이게 언제 호출되냐면 폼이 처음에 디스플레이가 될 때 그때 호출이 돼요. 사전에. 그래서 어, 여기에 dropdown list, 즉 combo box에 있는 항목을 선택 항목을 추가하도록 할 거예요. Add item, 그다음에 여기에 에이치티에스 이베스트 security co 점 케이알 이라고 입력을 하시고, 그리고 씨비 서버, 씨비 서버라는 것은 어, 자, 요거 먼저 입력을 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 demo 이베스트 best security co kr 씨비 서버라고 하는 것은 아까 폼 로그인을 띄웠을 때 요 씨비 서버, 요 컨트롤, dropdown list 컨트롤의 이름이 되겠죠.
다시 코드로 다시 코드로 돌아가시면 여기에 이렇게 dropdown list의 실서버하고 그 다음에 모의투자 서버를 추가를 하였고, 이어서 list index라고 하는 인데요. 여기에 영이라고 써줍니다. 즉 이것은 최초의 선택을 무엇으로 할 것이냐, 이 실서버와 모의투자 서버 중에 어떤 것을 할 것이냐. 처음 집어넣는 거 index number가 제로고요. 두 번째는 인덱스가 일입니다. 그래서 영을 선택을 했다는 의미는 실서버를 선택했다는 의미가 되겠죠. 주석을 추가를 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초기화가 완료가 됐죠. 바로 확인합니다. 맞죠? 돌아가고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부분은 로그인 버튼이죠. 예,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들어갈 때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그러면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더블 클릭하게 되면 버튼 로그인 클릭이라는 이러한 함수가 또 만들어지고요. 이 부분은 제가 미리 코딩을 좀 해놨는데요. 먼저 DLL, DLL 부분을 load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클릭을 했을 때 이만큼을 카피를 하겠습니다. 자, 설명을 좀 드리면 이게 전 시간부터 계속 나왔었던 XA Session DLL 안에 있는 XA Session 객체예요. 그 객체의 타입을 변수 이름으로 이렇게 선언을 한 겁니다. 요걸 선언할 때는 이렇게 with event라고 선언을 같이 해주셔야 되고요. 따라서 앞으로 코드에서 XA session이라는 객, 객체는 XA session underbar login이라는 이름으로 다 쓰일 거예요. 그래서 그 XA session login이라고 하는 녀석이 실제로 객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객체라는 거는 그냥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냥 개체, 어떤 메모리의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프로그램에서 인식할 수 있고 데이터를 가질 수 있는 독립적인 작은 실행 단위, 이런 걸 말하는데요. 자, 그것이 존재하지 않으면 하나 새로 만들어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위에서 정의, 정의해 놓은 XA session underbar login이라는 변수에다가 object, 객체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assign 해주게 됩니다. 요 create object, XA session, 그 다음에 XA session이라는 요 문법은, syntax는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다음에는 이번에는 XA session login이 is connected, 즉 is connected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만약에 서버가 연결 중이면 연결을 끊어버리는 거죠.
연결 중이면 연결을 끊어버린다. 자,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is connected, 뭐 disconnect server 이런 어, 것들이 모르는 것들이 튀어나왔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 엑스에이 세션 객체가 가지고 있는 에이피아이들이에요. 함수라고 하죠. 그럼 이, 이런 것들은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떻게 확인하느냐? 보기에 개체 찾아보기를 누르시면 여기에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는 디엘엘들 혹은 객체들은 다 보이게 돼요. 여기서 X를 찾아갈게요. 여기 엑스에이 query도 있고 엑스에이 real도 있고 엑스에이 session도 보이죠. 세션을 누르면 좀 전에 보셨던 connect server, 그 다음에 disconnect server, 그리고 로그인까지 다 이렇게 어떠한 에이피아이들을 가지고 있는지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연두색 사각형 표시는요, XingAPI 함수를 의미하고요. 엑셀 VBA 쪽에서 직접 호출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번개 표시는 VBA 쪽으로 알려줄 때, 뭐가 XingAPI 디엘엘이 VBA 쪽으로 알려줄 때, 즉 callback의 의미로 사용이 되는 그러한 method, 즉 함수들입니다. 로그인을 한번 보시면은 그 로그인의 성공 여부와 코드, 성공 코드, 성공 여부와 문자열로 주고요. 그 다음에 실제 어떤 실패했을 경우는 어떤 메시지를 문자열로 주게 됩니다. 자, 돌아가서 돌아가면 자, 이제 이 부분이 설명이 되었고요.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connect 서버를 통해서 씨비 서버, 씨비 서버라는 것은 우리 그 user form 안에 있는 그 combo box에 있는 서버를 말하죠. 그 서버에서 읽어옵니다. 즉 실서버나 모의투자 서버의 유알엘이 여기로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어, 연결을 하고요. 끝나고 나면 로그인까지. 로그인 할 때는 이제 아이디와 패스워드, 그 다음에 공인인증 패스워드를 넘겨주어서 그 결과값에 의해서 성공 여부를 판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패할 경우에는 이렇게 메시지 박스로 띄워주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까지 저장을 하고 실행 버튼을 눌러서 간단하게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입력을 하시고 로그인을 누르십니다. 그러면 공인인증서를 잘 읽어보는 것까지는 확인이 됩니다. 그죠? 그 이후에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거기까지만 확인이 되고요. 자, 그리고 다시 폼 로그인으로 돌아가서, 자, 그러면 결국 여기까지, 여기까지 코드가 확인이 된 거고요. 아까 로그인이 제대로 되게 되면 XingAPI 디엘엘이 우리 쪽에 callback, 그러니까 거꾸로 그쪽에서 VBA 쪽에 있는 이 엑셀 VBA 폼을 쪽에 있는 이 함수를 불러주게끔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즉 얘는 callback 함수죠. XingAPI 디엘엘이 브이비에이에 있는 function을 불러준다. 제대로 로그인이 성공하게 되면 이 함수가 불리게 되고, 처음에 넘어오는 것이 영영영영이면 제대로 success, 즉 제대로 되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 그리고 실패할 경우에는 뒤쪽에 있는 이 에스지 메시지라는 부분이 실패한 메시지가 오게 돼 있어요. 성공했을 경우에는, 자, 여기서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엘비 success라고 하는 것의 캡션을 success로 바꿔놓네요. 그리고 나서 현재 나 자신을 숨긴다, 즉 user form을 화면에서 사라지게 만들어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실패했을 경우에는 메시지 박스에 에스지 로그인을 표시하도록 되어 있고요. 자, 그럼 엘비 success는 여기서 확인 가능하죠. 아까 숨겨, 숨긴, 안 보인 처리했던 것이 바로 엘비 success인데 여기에 success라고 쓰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것도 간단하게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자, 다시 입력을 할게요. 다시 입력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성공하게 될 경우 하고 사라지게 되죠. 네, 제대로 되었으니까 사라졌다 라는 의미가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만약에 여기다가 쓸데없는 캐릭터 하나 더 집어넣어서 Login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드와 메시지를 XingAPI 디엘엘로부터 받아가지고 메시지 박스로 보여주게 됩니다. 다시 원복을 해서 로그인하게 되면 제대로 되죠. 이렇게 계속 로그인 하는데도 불구하고 별 문제가 없는 것은 여기 앞에 보시면 서버가 연결 중이면 연결을 끊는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즉 is disconnected이면 서버를 끊고 무조건 다시 연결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몇 번을 반복하더라도 문제가 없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이제 이 로그인이 성공을 했지만 이것이 어, 이것을 엑셀 문서에서 어떻게 로그인 폼을 띄우느냐 하는 부분이 남아있게 되겠죠.
자, 그 부분은 이렇게 시트로 돌아와서 여기 상단에 보시면 디자인 모드라고 있어요. 요거를 클릭해 주십니다. 클릭을 한 상태에서 삽입, 아래쪽에 Active Control에 명령 단추가 있고요. 이것을 클릭한 후에 사이즈를 지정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command button이라는 게 보이실 거고요. 자, 요 녀석의 이름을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컨트롤 서식을 눌러주시면 아까와 아, 이 속성이네요. 컨트롤 속성이 아니고 아, 이 속성이네요. 속성을 보시면 여기 이제 이름, 먼저 이름을 씨엠디 Login 이라고 바꿔줄 거고, 그리고 캡션이, 여기도 캡션이 있는데 캡션을 Login이라고 바꿔주고요. 네, 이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르시고 마찬가지로 얘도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더블 클릭을 해주면 이 클릭에 대한 이벤트를 누가 받느냐? 요 시트, 다시 말씀드리면 요 시트 원이라고 하는 개체가 받게 됩니다. 시트 원이라고 하는 개체가 받게 되고요. 요 안에서 form, form login show, 방금 있었던 폼 로그인을 띄워라, 예, 띄워라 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추가로 해야 될 일이 있는데요. 폼 로그인을 하고 이 부분을 카피를 할게요. 자, 이것이 하는 일은 폼 로그인에 아까 라벨, 폼 로그인에 있었던 요 라벨, 요 라벨, 요 라벨에 success라고 써놨죠. 실패했을 경우는 안 써지는 거고 성공했을 경우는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코드 보기로 가시면 여기가 success라고 읽혀지면 그러면 로그인 버튼을 비활성화해라. 즉 disable 시키는 거죠. 또 누르지 못하게 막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로그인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면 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아까와 같이 로그인 되고 비활성화 되는 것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바로 돌아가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 아, 관문이 하나 남았는데 저 비활성화된 버튼은 이 문서를 다시 재실행을 하게 될 경우 이렇게 로그인 상태로 남아있게 돼요. 이렇게 로그인 상태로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개발 도구에 비주얼 베이직으로 가서 자, 이번에는 이 워크북이라는 게 있어요. 요게 요 현재 통합 문서가 이제 워크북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워크북에 코드 보기로 들어가셔서 여기에 워크북에 오픈이 아니라 아, 오픈이죠. 그죠? 오픈에다가 무엇을 넣냐면 문서가 열릴 때 첫 번째 시트의 로그인 버튼을 활성화시킨다 라고 하는 요 코드를 넣어주게 되면은 다음에 문서를 새로 열었다 하더라도 해당 버튼이 활성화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저장을 하시면 그러면 모든 코딩이 완료가 되었어요. 자, 그러면 다시 문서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문서를 닫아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아까 그 비활성화되어 있던 부분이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요. 로그인을 눌러서 보시면 예, 비활성화까지. 다시 여시면 자, 이렇게 활성화까지. 자, 오늘 로그인까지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예수금을 조회하고 특정 종목의 현재가를 알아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매수 주문의 사전 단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